안녕하세요. 줌인부동산티비 박은하 소장입니다. 오늘은 성주군 월항면에 위치한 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물 현황표부터 보겠습니다. 토지 면적 이백칠 평에 건물 면적은 서른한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에 주방 한 개로 되어 있으며 욕실이 없어 욕실은 별도로 만드셔야 됩니다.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며 방향은 본채 기준 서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준공일자는 천구백 년대나 현재 주방은 현대식으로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 방식입니다. 특징으로는 성서계대 동산병원에서 삼십오 분, 성주대교에서 십칠 분, 월항면 사무소에서 삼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마을 입구 코너에 위치하여 도로도 두 면을 접하고 있으며 마당 넓고 텃밭 공간도 충분합니다. 매매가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줌인부동산티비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오늘은 성주군 월항면에 위치한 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서 계명대 동산병원에서 삼십오 분, 성주대교에서 십칠 분, 월항면 사무소에서 삼 분 거리에 위치하여 대구와 왜관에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진입도로 현황은 사 미터 아스팔트 도로를 접하고 있어 도로 사정이 좋으며 주차는 마당에 하셔도 되고 집 바로 앞 공용 주차장이 있어 집 앞에 주차하셔도 됩니다. 마을 입구에 위치한 토지는 이백칠 평으로 지목은 대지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마을 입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코너에 위치한 집으로 도로를 두 면 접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당은 관리가 되어 있지 않아 잡풀이 나 있지만 텃밭을 만들 공간도 충분하며 마당도 널찍하니 훤합니다. 토지 위에는 주택과 창고가 있으며 주택은 열여섯 평으로 옛날 시골집 네 칸짜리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택은 일반 목구조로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의 주방으로 되어 있으며 주방은 현대식 주방으로 리모델링 되어 있어 깔끔합니다.
욕실이 별도로 보이지 않아 필요시 욕실을 따로 만드셔야 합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방식이며 방향은 본채 기준 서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대구 왜관에서 접근성 좋은 곳으로 큰 수리 없이 사용 가능한 촌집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성주군 월항면에 위치한 촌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 접수 및 중개문의 환영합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줌인부동산티비 박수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